이게 2-1 1강에서 순환소수 할 때 우리 원리 익히기 위해서 배웠던 거야, 이거. <clears throat> 근데 이게 그 순환소수 등비수열의 일종이야. 이걸 어떻게 하냐면 우선 지식 중에서 그 수식으로 수식하고 그림하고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게 가장 머릿속에 잘 남는데, 그리고 이와 같은 것들이 뭐 영재교육원이라든가 영재고라든가 아니면 그 고등학교 같은 데 아마 중학교에서 나오기 힘들어요.
선생님, 근데 여기 정답이 이게 없는데요.
고등학교 가서 이따가 하라고. 이따가 또 고등학교 가서 가장 어려운 문제로 나올 수가 있다고. 예? 이거 잘 알아둬야 돼. 촬영을 하고 이따가 같이 보고. 그러면 이걸 먼저 넓이가 1인 정사각형을 이용하여 구하라고. 처음에 4분의 1을, 처음에 4분의 1을, 그죠? 4분의 1, 정사각형 4분의 1을 하려면 이렇게 4등분 해도 되고, 어? 아니면 이렇게 4등분 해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4등분을 해도 돼요. 이렇게 일단 4등분, 요게 좀 너희들 이해가 하기 쉽게. 이렇게 하면은 4등분 중에서 하나잖아. 색을 칠해봐. 이렇게. 4등분 중에 하나. 그 다음에 여기 4분의 1의 제곱은 4분의 1 중에 다시 4분의 1이잖아. 이 중에 뭐 아무거나 4분의 1 쪼개는 거야. 그럼 요걸 쪼개볼까? 이렇게 쪼개보면 요게 될 거 아니야? 예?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또 이렇게 쪼개서 이게 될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 보면, 원래? <clears throat> 계속 가다 보면 여기를 A, B, C라고 한 다음에 A는 여기 빨간색 있는 거 쭉 계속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 B도 이런 식으로 쭉 갈 거, C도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되지? 딱 3분의 1 되지? 이렇게 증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4분의 1 플러스 4분의 1의 제곱 플러스 4분의 1 3제곱 4분의 1 4제곱 쭉 더하면은 3분의 1이 되는 것을 그림으로 표현하라. 이렇게. 이게 이제 여기서 이렇게 쪼개서도 할 수 있어요. 이건 똑같아. 그럼 이것을 등식을 이용해서 구하라. 너희들 이제 식에 더 익숙해져 가지고 원래 저학년은 이게 더 이해하기가 쉬운데 요 식으로 요걸 x로 한다면 이렇게 할 거 아니야. X는 4분의 1 4분의 1 플러스 4분의 1의 제곱 플러스 4분의 1의 3제곱에서 계속 이렇게 가면 이걸 등비수열이라고 그래. 등비수열 합은 어떻게 해야 돼? 공비를 양쪽에도 곱해줘야 돼. 좌변, 우변, 양변에다가. 그러면 공비가 4분의 1이잖아. 4분의 1x는 4분의 1의 제곱이 되겠지. 제곱. 이거 다 4분의 1 곱하니까 4분의 1의 3제곱, 4분의 1의 4제곱에서 쭉 가면 이거 이제 빼. 1식에서 2식을 뺀 거야. X에서 4분의 1x를 빼면은 4분의 3x는 빼면 이렇게 다 없어져 버리잖아. 이렇게 쫙 다 없어지잖아. 4분의 1. 약분해서 x는 3분의 1 이렇게. 이렇게 그림으로도 나오고 식으로 나오고 아주 중요하죠. 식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그림이 어려워.